8번 문제 풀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내분점을 먼저 찾으면요. 선분 AB의 2대3 내분점이니까 자, X좌표는 A가 내분점 구하는 공식으로 2 더하기 3, 2 올리고 3 올리고 뒤에 있는 B점의 X좌표를 앞에 곱해주고요. 그리고 A점의 X좌표 마이너스 1을 뒤에, 그리고 내분점 더하기 Y좌표도 써놓고 하겠습니다. 자, 2 더하기 3, 2 올리고 3 올리고, 그리고 B점의 Y좌표 마이너스 8, 그 다음에 A점의 Y좌표 2를 뒤에 곱해주고 더해주겠습니다. 그러면 정리하면 분모는 5, 분자는 8에서 3을 빼니까 5가 돼서 1이 되고요. 그리고 B점도 Y좌표는 이 분모가 5, 분자가 마이너스 16에서 6을 이제 6을 더해주니까 마이너스 10이 되고요. 마이너스 2가 되겠습니다. A는 1, B가 마이너스 2가 되고요. 그리고 외분점은 3대 2 외분이네요. 그래서 외분점의 X좌표 C가 3 빼기 2, 3 올리고 2 올리고, 마찬가지로 B점의 X좌표를 앞에 4, 그리고 A점의 X좌표 마이너스 1을 뒤에, 외분점이니까 빼기, 그 다음에 Y좌표 D도 자, 3 빼기 2, 3, 2 쓰고요. 그리고 B점의 Y좌표 마이너스 8 앞에 곱해주고요. 그리고 A점의 Y좌표 2를 뒤에 곱해주고 빼주겠습니다. 그러면 정리하면 분모는 1이고 분자는 12에서 2를 더해주니까 14, 그리고 분모도 Y좌표도 분모는 1이고 분자가 마이너스 3, 8, 24, 그리고 마이너스 4니까 마이너스 24 더하기 마이너스 4니까 마이너스 28이 되네요. 그래서 지금 A 값 1, B 값 마이너스 2, C 값 14, 그리고 D 값 마이너스 28 해주면 양수 더하니까 15고요. 그리고 음수 더하니까 마이너스 30, 그러면 그 합이 마이너스 15가 되어서 8번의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